Hello everyone. 반갑습니다. 2021 수능 영어 영역 해설. 자, 이번 시간에는 글의 제목에 관련된 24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에도 언급했듯이 뭐 문제를 푸는 스킬이야 뭐 이제 여러 군데에서 이제 강의를 많이 하니까 금방 터득을 했을 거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내용과 그 다음에 구조 분석 위주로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글의 제목은 자, 글의 제목, 이 제목은 주제 찾기 그리고 요지 파악과 같이 세 유형이 같은 거죠. 거의 같은 유형인데 그 중에서 이 제목은 원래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근데 근래 몇 년에 걸쳐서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거의 뭐 빈칸 유형, 뭐 어법, 뭐 그 정도 수준으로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이제 그 본질적으로 이 제목 찾기가 조금 난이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자, 왜냐하면 이제 평범한 순서로, 그러니까 평이한 그런 서술이 되는 게 아니고 얘는 살짝 비유적인 표현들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보세요. 2번에 콜론이 활용된다거나 콜론, 세미콜론, 그 다음에 물음표, 그죠? 형태를 바꿔서 의문문의 형태로 이렇게 제목이 표현되고 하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게 만든다. 그리고 이 제목도 제목 유형의 그 내용도 근래 들어서는 철학적이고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이런 내용으로 많이 흘러가기 때문에 내용 자체도 조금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뭐 그 오답률 상위 랭킹에 들락날락하는 그 상위의 랭킹이 되는 그런 경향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어땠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people don't usually think of touch as a temporal phenomenon. 자, 일단 여기까지. 자, 사람들은 대개, 자, 먼저 여러분 요걸 아셔야 돼요. Think of A as B라는 표현. A를 B로 간주하다. Think of A as B. 자, A를 B로 대개 간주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경향은 아니고 간주하지 않습니다. 자, touch 이렇게 손대는 거죠. 그러니까 촉각을. 자, temporal 이게 여기서 이제 많이 좀 혼란을 좀 많이 겪었는데 temporal이 뭐지? 이거 시간적인 이런 뜻이에요. 시간의 시간적인. 이거를 갖다 temporary 아시죠? 우리 그 준비할 때 평상시에 많이 보는 temporary하고 헷갈리는 그런 경향이 있죠. 자, temporary는 일시적인 이런 뜻이고 temporal은 시간적인, 시간의 이런 말이에요. 자, 요거는 이렇게 오른쪽에 보면 spatial 보이네요. 요거랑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죠. 이거는 공간적인, 요거는 시간적인 이런 뜻이다. 여기서 이제 헷갈려서 살짝 맛이 가는 그런 일을 겪게 되죠. 여기서 틀리면. 그러니까 평상시에 정확하게 제대로 알아두는 게 좀 중요해요. Temporal 얘하고 spatial 공간적인, 시간적인. 자, 그럼 다시 가서 자, 사람들은 되게 촉각을 어떤 시간적인 현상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Not A but B의 형태죠. 그렇게 간주하지 않고요. 시간적 현상이 아니라 자, every bit. 자, every bit 하면 전적으로 이런 말이에요. 전적으로 as time based, 시간을 토대로 한 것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A가 아니라 B다니까. 이해되셨나요? Not A but B. 그러니까 시간적인 현상으로 간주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전적으로 자, 시간을 토대로 한 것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as it is spatial, 공간적인 현상처럼 이런 말이죠. 공간적인 현상처럼 그렇게 됐나요? 자, 이거는 뭐뭐처럼이고요. 이거는 그렇게 이런 뜻이죠. so의 뜻을 갖는 거. You can carry out, carry out 수행하다. 당신은 an experiment, 어떤 실험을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장 길어지고 있네. 부사적 용법 예, 결과로 갈게요. You can carry out an experiment. 실험을 수행해서 아실 수가 있습니다. For yourself. 스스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 해보면 안다 그거죠. 자, ask a friend to cup his hand. 자, 요거 ask 질문하다 이런 뜻이죠. 근데 파트너가 to 다음에 동사, for 다음에 명사 이렇게 하면 질문하다가 아니라 얘는 어떤 뜻?
얘는 부탁하다, 요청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친구에게 요청을 하십시오. to부정사 하도록. 컵처럼, 예, 컵을 잡듯 손을 오므리다 이런 뜻이야. 동그랗게 모아지다. 오케이? 자, 손을 모아지라고 친구에게 부탁하세요. to부정사에 계속 걸려요. 손을 모아지고 the palm face up. 자, 손바닥을 예. 자, 어떻게 해라? 자, 손바닥은 face up. 그러니까 얼굴을 위로. 그러니까 손바닥을 위로 해라. And close. 그리고 감아라. 뭘 감아요? His eyes. 눈을 감아라 라고 부탁하십시오. 저 뭐 하는 거야? 실험하고 있는 거네요. Place a small ordinary object in his palm. 그리고 이 place는 put하고 같다. 이거 기억해 둘게요. 자, 놓으십시오. 작은 보통의 물체를 그의 palm, 손바닥에 놓으십시오. 자, 부연 설명이죠. 자, 작은 물체라는 게 뭔데요? 평범한 작은 물체가 뭔데? 뭐 반지라든가 eraser, 지우개. 자, 평서문에 any가 나오면 살짝 양보의 의미가 가미된다 그랬죠? Anything, 그 어떤 것이라도 될 겁니다. 되다, 이게 do예요, do. 됩니다. 어떤 것이라도 됩니다. 이게 평범한 물체야. 그리고서 ask him to, 다시 그에게 요청하십시오. Identify, identify 이런 거 그러니까 기초에 충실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식별하다, 식별하다. 자, 그걸 식별하도록 요청하십시오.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은 채로. 자, without moving any part of his hand, 손의 어느 부분도 움직이지 않은 채로 식별을 한번 해봐라. 이렇게 요청을 하십시오. 자, 경향 습성의 will이죠. 자, he won't have a clue. 아, 이건 경향 습성이 아니라 그냥 미래네요. 그는 어떤 단서를 갖지 않을 겁니다. 단서를 갖지 못할 거예요. Other than. 그러니까 단서를 갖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Other than, 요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야. Other than. 자, other than이 나오면요. 얘는 앞으로 계속 나올 거야. 얘는 요렇게 알아둬. Except C가 빠졌죠? 자, except for.
Except나 except for 이거 세 개가 같은 거예요. 자, except 또는 except for 요즘 구분 없이 쓰여요. Except for 명사, except 대명사 요즘에는 구분 없이 쓰이니까 except for, except other than 같은 거예요. 뭐뭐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무게와 그리고 아마도 전반적인 사이즈를 제외하고는 단서를 갖지 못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겠죠? 손의 어느 부분이라도 움직이지 않은 채로 식별하라고 요청을 받으니까. 그런 다음에 tell him to keep his eyes closed. 자, 한술 더 떠서 뭐 하라고? 요청을 하래요. 자, tell A to B, A에게 B 하라고 말하다, 명령하다, 지시하다 이런 얘기야. 그런 다음에 keep his eyes, 눈을 감고, 눈을 어떻게 해라? Keep 목적어, 목적보. 자, 눈을 감은 채로 유지하라고 말을 하시고요. 또 move, 움직여라라고 말을 하십시오. 뭘 움직이라고? Fingers, 그의 his fingers, 손가락을 움직여라라고 말을 하십시오. 어디 위로? Over the object, 그 물체 위로. 그러니까 물체 위로 손은 한번 움직여 봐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물체를 위에서 이렇게 한번 더듬어 봐라. 눈은 감고. 자, he will most, 아마도 가장, likely는 아마도 이런 뜻이에요. 아마도. 이거 강조하려고 most likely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이거 아마도 이거 빼버리자. 이거 나올 때마다 이게 뭐냐. 그래서 빼버려 그냥. 그냥 아마도 identified at once, 즉시 식별을 해낼 겁니다. By allowing the fingers to move. Allow A to B. A가 B 하도록 허용하다 이런 뜻이죠. 손가락을 움직이도록 허용함으로써 당신은 시간을 추가한 거예요. 오케이? 자, have pp 요거 잠깐 볼까요? 출발점은 과거인데 현재까지 걸치는 동안의 일이야. 그러니까 당신은 시간을 추가한 겁니다. 출발점은 뭐라고? 과거. 왼쪽으로 이동. 시제 이동의 법칙 우리 배웠어요. 자, 그래서 시간을 추가한 겁니다. 어디다가? Add A to B. 자, 시간을 추가한 거예요. 어디다가? To the sensory perception of touch. 촉각의 어떤 감각적 인식에 시간을 추가한 겁니다. 여기서 시간이 추가된 거야, 이거. 요 개념. 잘 잡으시고요. 아, 여기서 시간이 추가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시간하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터치. 촉각하고 완전 무슨 관련을 짓기 시작하네요. There's a direct analogy. 여기서 얘들아 이것도 알아둬. Analogy가 뭐냐면 여러분 어떻게 알고 있나요? 수능에는 자주 나오는 거 알죠?
자, 우리가 유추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유추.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만 알면 안 돼. 유추. 이거 말고 여기서는 유사. 유사? 뭐야 이게 유사가? 유사성. 이해됩니까? 직접적인 유사성이 있습니다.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 Between the fovea. Between the fovea at the center of your retina. Between A and B. 그리고 your fingertip, 손가락 끝 사이에는 어떤 직접적 유사성이 있습니다. Do you understand? 그러니까 A와 B 사이에 그랬는데 A가 이거죠. Fovea. Fovea. Fovea와 손가락 끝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잠깐 보시면 자, 중심부에 있는 fovea. 이거는 좀 알아둬야 되네. 요 단어 있죠? 요거. 이 retina라는 말은 예, 고3 수험 생활을 거친 학생들은 다 알 거야. 이거 굉장히 잘 나와요. 이거 retina. 망막이죠. 망막. 자, 눈에 있는 망막. 망막 중앙에 있는 거 맞아요. 망막 중앙부에는 뭐가 있냐면 망막 중앙부에는 예, 황반이라는 게 있어요. 황반. 황반 중앙 여기 있죠? 중심와라고 하는 게 황반 중앙에 있는 움푹 패인 곳. 그러니까 다시 망막 중앙에 쉽게 말해서 움푹 패인. 예. 그러니까 황반의 움푹 패인 곳. 요게 fovea예요. Fovea. 중심와. 중심와와 그다음 손가락 끝 사이에는 직접적인 유사성이 있대. 헐. 자, 그 다음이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 Both of which. 그런데 그 둘 다 have a high acuity. Acuity가 있대. 대박. Acuity가 뭐니? 예리함. 예리함이 있대요. 예리함, acuity. 요거 sharpness랑 같은 말이에요. Sharpness. 그죠? 예리함이 있는데요. 자, your ability to make complex use of touch. 요것도 좀 알아도. 자, make use of 이게 이용하다라는 숙어죠. 근데 복잡한 이용을 뭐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능력. 이게 주어야. 자, 뭘 사용하는데요? Touch. 그러니까 촉각을 복잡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당신의 능력. 자, 컴마 컴마는 괄호쳐라 그랬어. 뭐와 같은. 네. 자, 살짝 볼까요? Buttoning your shirt. 셔츠 버튼 잠그기 또는 unlocking. 자, 이거는 여는 거예요. Lock은 잠그는 거고 unlock은 여는 거죠.
자, 그래서 어둠 속에서 예, 이거 앞문을 예, 여는 것과 같은 이런 복잡한 터치의 이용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은 depends on, 달려 있어요. 의존합니다. 끊임없는 시간이 변하는, 오케이? 시간이 변하는 패턴, 터치, 그러니까 촉감의 예, 시간이 변하는, 시간에 따라 변하는, 시간이 변하는 패턴, 끊임없이 변하는 패턴에 의존합니다. Do you understand? 자, 요 내용도 좀 중요한 부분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터치의 복잡한 사용은 터치의 복잡한 사용을 할 수 있는 능력, 뭐 버튼 잠그기라든가 이거 뭐야, 앞문 잠근 거 여는 거와 같은 그런 복잡한 사용은 어디에 달려 있다고요? 끊임없는. 예. 자, 시간에 따라서 예, 다양해지는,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 어떤 촉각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결국 촉각은 시간과 관련이 있다. 뭐 이런 얘기네요. 그죠? 자, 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유사성. 그러면 메인 소재가 들어있는 게 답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했는데 뭐라고? 메인 소재가 들어있는 것이 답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쭉 보면 자, 일단은 2번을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시간이 중요합니다. 얘들아, matter가 뭐죠? 이거 모르면 끝장이야. matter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얘는 강조의 조동사죠. 강조. 그러니까 시간이 중요한데요. 이게 뭐야? 이거 콜론이죠. 이거는 즉 다시 말해서 뭐 이 정도의 의미예요. 즉 다시 말해서 예를 들면 이럴 때 쓴다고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어요. 자, 시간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감춰진 터치의 본질입니다. 이것도 모르면 못 맞히는 거야. 에센스가 뭐지? 본질이야, 본질. 정답 2번이 딱이죠. 자, 나머지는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자, 터치와 움직임. 그 두 개의 요소다. 근데 이게 뭐야? Humanity. Humanity. 이거는 어떤 인류. 응? 인류의 두 가지 요소, 인간의 두 가지 요소가 이거예요. 이런 내용 아니잖아. 제목으로는 부적합하다. 자, how to use. 뭐뭐 하는 법. 자, 오감을 사용하는 법. 이거 타임 대신에 timely가 들어갔네. 이거 어설프게 공부한 애들 다 틀리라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거는 적절한 이런 뜻. 시간적으로 적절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시기적절한 방식으로 오감을 사용하는 방법. 이거는 시간하고 촉각하고의 관계가 전혀 아니죠. 예. 그래서 답이 아니고.
The role of touch. 터치의 역할. 이거 잘 봐. 이거 4번 쓴 애들 되게 많았을 거야, 이번에. 잘 보세요. 해석을 일단 정확히 해야 돼요. The role of touch. 촉각의 역할이죠. In ing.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Forming the concept of time. 시간의 개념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터치의 역할. 이거 사실 해석을 잘 못해서 틀린 애들 많을 건데 사실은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이 터치와 시간이 바뀌면 이게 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 개념 잡는 게 아니잖아, 이게. 시간 개념 잡는 게 아니고 터치의 개념을 잡는데 시간이 나름대로 역할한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요 두 개가 바뀌면 4번도 답이 될 수 있었다. 이런 걸 바로 뭐라고 한다 그랬죠? 매력적 오답이라고 하는 거야. 어설프게 아 대충 해석하는 사람들 요거 다 틀려봐라 한번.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아마 오답률이 높았던 거예요. 4번. Surprising function. 놀라운 기능. 자, 촉각의 놀라운 기능인데 지식을 어떤 지식 촉진제로서의 어떤 터치의 놀라운 기능. 이거 아니지. 지식을 촉진한다는 말 전혀 위에서 언급되지 않았어요. 오케이? 그래서 얘도 부적합하다. 얘도 바뀌었죠, 개념이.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자, thank you for your joining. 자, see you next time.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